평안하십니까? 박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이 널리 보급되면서 손편지 쓸 일이 참 드물죠. 카톡과 문자로 해외까지 실시간에 서로 소식을 주고받고 이제는 뭐 영상 통화까지 가능하니까 예전처럼 사람이 그립고 너무 애틋했던 마음들이 덜해지기는 했습니다. 그래도 선물에 마음이 담긴 손편지가 있다면 훨씬 더 감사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너무도 형식적인 문자보다는 편지가 아무래도 뜻과 정성을 더 잘 전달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훨씬 더 좋습니다. 편리해지긴 했지만 마음 전하기는 멀어지는 에스엔에스가 아닌지 아, 스마트폰에 아쉬운 마음이 더 많이 듭니다. 오늘은 서울대 영문학과 명예 교수님이자 소설가 황순원님의 아들로 널리 알려진 황동규 시인의 즐거운 편지를 낭독해 보겠습니다. 즐거운 편지, 황동규. 내 그대를 생각함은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지고 바람이 부는 일처럼 사소한 일일 것이나 언젠가 그대가 한없이 괴로움 속을 헤매일 때에 오랫동안 전해오던 그 사소함으로 그대를 불러보리라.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하는 까닭은 내 나의 사랑을 한없이 잇닿은 그 기다림으로 바꾸어 버린 데 있었다. 밤이 들면서 골짜기엔 눈이 퍼붓기 시작했다. 내 사랑도 어디쯤에선 반드시 그칠 것을 믿는다. 다만 그때 내 기다림의 자세를 생각하는 것뿐이다.
그동안에 눈이 그치고 꽃이 피어나고 낙엽이 떨어지고 또 눈이 퍼붓고 할 것을 믿는다. 잘 들으셨습니까? 설레이는 마음으로 연애 편지를 쓰던 추억도 생각날 수도 있고요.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밤새 적었지만 전하지 못한 안타까운 기억도 생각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자기 자신에게 시를 쓰는 마음으로 희망과 용기를 주는 편지를 써보면 어떨까요? 손편지를 말입니다. 아, 예컨대 이렇게 한번 써볼 수도 있지 않겠어요? 일도야, 너 요즘 많이 힘들지? 힘든 일 쉬지 않고 하니까 많이 힘들겠지만 마음이 더 힘들어 보여. 그래, 괜찮아. 다 있을 수 있는 일만 일어나고 있잖아. 있을 수 없는 일이 어디 있어? 다 있을 수 있는 일이야. 그래도 된다니까. 괜찮잖아? 아, 그런 것은 다 좋은 경험이거든. 난 그런 너를 사랑해. 그런 일도를 사랑해. 잘 알고 있는 거야. 힘을 내자, 일도야. 힘! 하면서 <laughs> 오늘도 시와 찬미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샬롬.